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 선생님들이에요.
모바일 카트라이더 나왔다면서요? 게임.
음.
그쵸? 저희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재밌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죠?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카트라이더 대속으로 빠져볼까요?
이거 어플 깔면 되거든요? 모바일 카트라이더.
아,
왜냐면 이게 진짜 유행이더라고요.
음, 재밌겠네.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럼 제가 초대할게요. 제가.
시작, 시작. 누구야, 누구, 누구?
누가 나
오, 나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저예요.
아, 이런. 죽으라, 제발, 누가 죽여.
제 미지근이야 약간 같아요.
네, 제가 역전이에요? 아니요, 제가 역전이죠.
아, 진짜.
잠깐만요. 죽었어요.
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이템전이 너무, 아이템전 변수가 많아, 너무.
어려워, 어려워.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예, 여러분, 제가 일 등이네요.
아, 너무 재밌었지 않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랑도 카트라이더 대회에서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곧
카트라이더 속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